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은 설날 센터 문 혼자 열고. 야, 뭐부터 먹어 이거 근데? 부스터? <laughs> 아, 왜 부끄러워해?
부끄러워.
아, 일로 와봐.
일반인이잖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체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가자.
저녁 삼겹살?
뭐 삼겹살이 안 돼. <laughs> 혼났다니까. 야!
하나?
할 수 있지.
이거 하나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아홉.
아, 왜? 같이 운동하면서 보조를 좀 해줘. 왜 보조하는 거 왜 이렇게 싫어해?
알았어, 알았어. 아, 보조하는 거 좋아.
존나 싫어하는데.
언제 싫어했어, 내가.
표정 보면은 그냥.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오해야.
야! 하나, 둘,
둘, 셋. 모아놓고. 엥? 하나, 둘, 여섯 개만 해, 여섯 개. 손잡이 꽉 잡아. 셋, 넷, 다섯,
여덟 개.
여섯. 받아야지, 받아야지. 일곱, 여덟,
죄송합니다.
아홉,
하나, 마지막!
열. 야, 이거 뭐 의미 있는 거야?
아, 의미 있어. 팀 진짜 많이 들었어.
이거 영상 개재미없겠는데?
아, 왜? 그냥 진지하게 운동하는 영상이야.
아, 알았어. 말 그만해.
말하지 마, 그냥. 노래 들어, 이제. 노래 들으세요, 노래. 씹고 마? <laughs> 왜? <laughs> 왜? 여기 등받이 열로 들어간다. 진짜 넓게 잡고. 안쪽 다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10개만 해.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힌지 딱 걸고
하나,
여기까지 올라와.
둘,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하나, 둘, 세 개 더 할 수 있겠다. 셋. 오.
아,
아, 힘들다.
억지로 웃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좋다. 잘한다.
웃어, 웃어.
아, 엉덩이 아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웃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laughs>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열심히 하긴 하네.
<laughs> 열심히 하긴 하는 뭐요?
어?
열심히 해야지.
시즌이긴 시즌이네.
야, 근데 진짜 입가만 웃어봐. 그럼 진짜
옛날이랑 좀 다르다, 태도가.
<laughs> 뭔가 옛날에 어땠는데.
옛날에 존나 대충 했던 것 같은데.
뭘 대충 해. 항상 열심히 했는데. <laughs> 에이, 신난다. 역시 운동이 최고야, 그지? 스크린 골프 vs 웨이트.
스크린이 재밌긴 하지.
아, 진짜?
스포츠잖아.
이건 스포츠잖아, 이것도. 스포츠요. 이거 원래 보디빌딩 옛날에 올림픽도 있었잖아. 요새 또 다시 올 수도 있어.
스크린 재밌지.
아, 스크린.
재밌는 이유가 있는 거야.
야, 이것도 스포츠라고.
이거야, 나 자신과 경쟁하는.
아니지, 딴 사람이랑도 경쟁해야지.
내가 보디빌더야?
괜히 니 지금, 어?
아니야, 아니야. 스크린이 재밌긴 해요.
알았어.
축구랑 비슷한 거지, 스크린.
예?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셋, 넷. 귀엽다, 형. 내 말이.
내가 한 귀염이. 아!
212 가야겠는데?
야, 나 키 때문에 못 가.
170이야.
173이야. 내가 이긴다. 다 붙어. 하나, 둘.
드롭 할래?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드롭 하자. 일곱, 여덟, 아홉, 할 수 있는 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아, 들어오면 안 돼. 너, 아니, 너 하고 해. 아니, 마지막. 아, 지금 안 돼, 진짜로.
아,
아니, 미친.
할 수 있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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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니, 그럼 20개 안 찼지, 미친놈아.
20개 차고 하는 거야. 빨리 그냥 빨리. 웃기지 말고. 하나, 둘, 아이,
아!
넷, 다섯, 에이.
아이씨. 아이씨.
차, 차, 차.
뭐 갑자기 들어.
끝내기, 끝내기. 할 수 있는 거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0개만 찾아. 왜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마. 내려가. 하나, 둘, 셋. 와. 야.
야, 너 해봐, 씨. 아. 촬영 거부 하지 말라고. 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뭐가?
혹시 모르잖아. 형이 나중에 진짜 100만 유튜버 될 수도.
형이?
어. 될 거야, 나중에. 아. 나의 진정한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반한다고. 이거 팬티 아님 속바지임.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속바지 같네. 야, 씨, 안 되겠다, 병규야.
팬티 바꿔?
어. 아, 팬티를 왜 벗어, 팬티 벗었네.
아, 바지 바꿔? 바지 바꿔?
아, 이거 스커트 바지 같잖아.
개오반데?
어? 아, 스커트 바지 같잖아. 아, 근데 진짜 스커트 바지 같잖아.
개오반데?
아, 뭐가 귀여워 보여.
미친놈 아니야?
아, 카메라 각도 잡아줘.
미친놈 아니야? 어?
카메라 각도 잡아줘.
각 좀 잡으라고?
어.
너무 가까운데?
아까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미친놈이네. 빤스만 입고 운동을 하냐?
야, 드롭이야?
어.
50 꽂혔어?
어.
10개씩.
543, 543.
543?
543.
아, 10개씩 차. 10개씩 차. 최대한 찰 수 있는 데까지 차.
10개, 10개.
일로 와, 일로 와. 도와줘.
10, 10, 10. 아, 이거 50, 10개 찰 수 있어요.
오케이, 10, 10, 10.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5로 찾아. 이게 40으로 하면 힘들어가지고 10개 못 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이야, 20. 20이야, 20.
진짜 도와줘, 도와줘.
20이야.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 더 차. 일곱, 잡아. 여덟, 아홉, 열. 좀만 더 차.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미치겠네. 열, 하나, 셋, 넷, 다섯.
둘이야.
숫자 예민하네. 하나, 둘, 표정, 웃어, 셋, 넷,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웃어야지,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 좋아.
이것도 40, 40하고 50 들어?
응? 근데 40이 어렵지 않나?
뭐 임마?
근데 잘. <laughs> 또 형, 또 형한테 씨발 뭐 임마? 싸가지 없는 새끼. 야, 40부터?
아까 형이랑 전화하는 거 보더니 아버지가 트레이너가 친구요?
어.
이러던데?
<laughs> 그래?
그래서 아, 형이라고.
야, 너 역시 MZ야.
응?
어? 멋대로 저대로? 아, 근데 이거 너 40해 이거?
아, 뭔데 사실 30하고 40으로 드랍하자 그럼.
그치? 어, 일단 40 먼저 해보고 40하고 30으로 드롭하자. 그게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 들어오지도.
30하고 40으로. 형 그렇게, 난 30하고 40으로 할게.
아, 그러면 또 안 되지.
아, 아니, 다 피지 마봐, 끝까지. 다 안 피더만, builder들도. 둘.
걔네는 근육이 크니까.
셋, 형도 커. 오, 지금 좋아.
아, 근데 이완이 느껴지는 걸 어떡해?
지금 움직임 좋아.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형은 근데 진짜 태닝 안 해도 되겠다.
왜? <laughs> 야, 근데 왜 앞에가 아파?
형 너무 까매. 형 출생지 막 어디 베트남 다낭 이런 데 아니지?
아니, 나 인스타 같은 것도 대한민국 공주 맞아?
대한민국 공주 맞지?
근데 인스타도 막 그 해외에서도 이제 베트남이나 이런 애들한테 DM 존나 와. 둘, <laughs> 셋.
친구인 줄 알아, 네. 이제 왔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
자, 머리 움직임.
<laughs> 갑자기.
고정, 고정, 고정! 머리 고정, 머리 옆으로 자꾸 돌리지 마, 형.
알았어, 알았어.
왜 이지랄, 이지랄 하냐고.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고정. 자, 준비, 시작.
좋아, 좋아.
자, 도와줄게. 하나, 둘, 셋. 웃어. 넷. 아니, 또 목 당겨 놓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하나, 둘, 끝에서 눌러줄게. 넷. 아니, 지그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잡고 와.
아이씨.
Do this, do this.
하나, 둘.
둘. 아, 텍사스식으로 해야겠다. 4, 5, 6, 7, 8. Two more, two more. One more. Yeah, nice, bro. 두 종목만 하자. 대충 가자. 배고프다. 아, 진짜 지금 운동 몇 시간이요? 운동 6시간째요. 이러면 안 돼. 셋. 하품 나오네. 넷. 다섯.
야, 이거 너무 나아져, 이거 진짜로. 10으로 해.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야, 일로 와서 핀 꽂을 준비해. 어?
아, 잘해.
<laughs> 아, 혼자 어떻게 drop해? Drop 바로 해야지. 잡고 있을게.
하나, 둘, 셋, <coughs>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빨리 해. 뭔 아홉이야. 그리고 세 개는 그냥 삭제시키냐.
아 그래? 미안. 숫자 잘 봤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고개 들고 해라. 셋, 넷, 웃어 웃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아, 근데 진짜 드랍이 좋긴 하다, 진짜.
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잘하네.
야, 씨, 너무 무거운데, 진짜로?
할 수 있는 만큼 해.
야, 방금 나
어이, 던지지 마, 친구.
어깨 나갈 뻔했어.
아이씨, 우리랑 스타일 안 맞네.
아, 어깨 나갈 뻔했어.
하나, 둘, 또 고개 들고 한다. 셋, 넷, 여기저기 다 들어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덤벨은 안 지워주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쉬고 이거 안 돼.
아.
넘어져가지고 맞아?
어.
야, 그거 아닌데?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나 이거 키가 작아서 그런가 <laughs> 이완이 안 걸리.
오케이, 5단. 대충 하자. It's good.
오늘 운동 끝. 마지막 포징. 고생했다, 병규야. 열심히 한다면 열심히 하지도 않고.
오, 아, 이거 진짜 좋아. 어, 백이 좋다.
어?
감기 걸린 것 같아.
백이 좋네.
오늘 클로징은 나의 포징으로 마무리하겠어. 몇 번 선수야?
몇 번이야?
몇 번 할까?
73번 선수.
73 이러고 있다는데.
173번 선수. 윤영웅. 저 진지하게. 오, 백 좋다 진짜.
끝.
그쵸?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